제가 이제 조사를 좀 해봤더니 좀 놀라운 사건이 있었어요. 뭐였냐면 B급 감성 까칠한 남자들의 토크쇼 까
아,
말도 안 되는 세상이지만 세상 누구도 그 누구도 관심 없지만 저 세상 어디에 독보적인 텐션 영혼들의 현 세상 관심 받는 토크쇼.
아,
까톡. 저희가 지난달 말에 뭐 예고해드린 대로 저희가 이제 사실은 하드웨어적인 문제 있었고 그 다음 소프트웨어적인 문제가 있었어요.
네.
<laughs> 그 중에서 음향 부분은 완전히 개선해갖고 이제 뭐 굉장히 진짜 프로페셔널하게 업그레이드를 하고 있고요. 또 이제 또 새로운 또 연구원분이 정말 능력자입니다.
음.
네, 예.
네, 그래서 영상 편집도 너무 이쁘게 약간 또 약간 예능 같은 느낌으로 또 편집을 프로페셔널하게 하고 있어서 어, 점점 나날이 이제 발전하는 까톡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지속적인 관심과 시청 부탁드리고요. 또 <laughs> 이 말을 잘 안 드리는데 구독해 주시고요. 그다음 항상 좋아요 버튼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따봉이 필수입니다. 따봉이 필수.
예, 그러니까요. <laughs>
그리고 이제 방송에 분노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대깨문부터 모두 여기 모여서 이제 한판의 멋진 대결을, 대결의, 대결의 장으로 <laughs>
아, 들어오라, <laughs> 들어오라 그래. 음, 음.
아, 그러니까 이제 제가 이제 좀 댓글을 보니까 요즘에 약간 안티 같은 분들이 많아요.
이렇게 좀 바뀔 수 있게. 예.
그래갖고 아니 우리나라 정말 전체주의로 가고 있다는 생각이 드는 게, 어떤 사건이 있으면 이게 뭐 조두순이나 뭐 유영철처럼 명백한 사건이면 그런 거에 이견 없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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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단지 이제 제도적으로 사형제도를 우리는 해야 된다, 집행을 해야 된다, 그런 부분에서 이견이 발생할 수는 있거든요.
예. 예.
근데 이다영이랑 이, 이 사건은 이견이 있을 수 있는 부분이 있긴 있어요. 왜냐하면 명백하게 모든 게 팩트로 다 checking이 된 게 아니거든요.
네.
그리고 이런 제도적인 부분에서 저희가 사실 언급을 했잖아요.
네. 네.
뭐 이다영에 대해서 전혀 쉴드를 쳐준 적도 없는데 그 부분에서 뭐 두 쌍둥이 열나 빨아라 <laughs> 그런 말도 있고, 뭐 팩트 체크를 한다고 여러 가지 써놨던데 보니까 그것도 팩트 체크가 아니에요.
네. 예. <laughs> 예. 음.
팩트는요, 객관성이 담보돼야 돼요.
그렇죠.
객관적으로, 그러니까 자기의 주관적인 면이 들어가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좀 아셔야 될 것 같고요. 저희가 사실은 까톡 취지가 다양한 관점에서 어떤 사건을 바라본다는 취지잖아요. 남들 기레기들이 써놓은 어? 언론의 어떤 찌라시 같은 것들 그거 그대로 얘기하면 뭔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거 방송할 필요도 없다고 생각하고요. 대중들의 생각과 또 그대로 전달해도 그것도 문제가 된다고
그렇죠.
원래 일, 일부러 B급으로 지금 수준 낮춰 이야기하고 있잖아.
생각하거든요. <laughs> 아니 저는 수준 낮은 사람 맞어요.
그, 그런데 뭐 여기, 여기다 보니까 뭐 교육방송 같은 걸 기대하는 사람이 있는 것 같은데 그게 아닌디.
맞아요. 맞는데. 네네네. 이게 우리나라가 지금 전체주의로 막 넘어가고 있잖아요.
<coughs>
예.
갖고 막 소수의 의견을 완전 개무시하고
예.
음.
뭐 지금 뭐 국회에서도 그냥 다수당이 횡포적으로 그냥 법안을 하나하나씩 다 입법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뭐, 뭐, 지 맘대로 하면 되지.
근데 제일 중요한 게요. 이게 다양한 관점이란 거는 개인주의거든요.
음.
바로.
어, 그게 지금 이 제가 댓글 문화를 보면 사람들이 뇌가 없습니다.
네.
자기의 개인적인 어떤 개인의 영혼이 없는 것 같아요. 영혼이 없고 아이덴티티도 없고, 예, 아이덴티티도 없고,
그냥 대중들이, 예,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점점 갈수록, 아니, 그러니까 개인주의가 발전해야지 그 사회는 민주주의가 성숙한 나라가 되거든요.
그렇죠. 발전하죠. 예, 예, 예,
이게 굉장히 중요하고, 개인주의라는 거는 다양한 생각을 존중한다는 거거든요.
예, 예, 예.
그리고 이런 부분을 좀 인지를 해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전혀 우리 이야기를 듣도 안 하면서 그냥 뭐 저거 그냥 느낌대로 그냥 댓글 다는 사람이 있더라고.
네. 이제 어떤 분은 뭐 이거 이 방송 때문에 뭐 혁명 이십일 더 위험해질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또 발언을 하시는 댓글도 봤어요. 근데 저희 본질을 잘 안 보신 것 같아요.
그 당에 그걸 갖다 해하면은 가만 놔두겠어, 수장님이.
<laughs>
당장 나가라 새끼들 이러지.
방, 방송 도중에 세숫대에 물포.
당연, 당연하지.
<laughs>
웃다다고 해야지.
착착 그러니까. 아 그래갖고 오늘 또 이제 얘기를 해볼 게 이제 학폭의 연장선상.
바로 이제, 예, 예, 네.
예, 지난번에 또 우리 서 가수님께서 먼저 이제 기성용대에서 먼저 터트렸잖아요.
인터넷 언론에서 떴기 때문에, 예, 예, 어디서 분쟁, 예, 예.
그때는 의혹 수준이었는데 지금은 굉장한 논란이 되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이거는 단순한 학폭 사건이 아니고 구강성교, 그러니까 남자가 남자를 성추행을 한 건데 이게 또 웃긴 게 이게 초등학교 때 발생된 거예요.
어, 예, 예, 예.
나, 나 잘 안 믿긴 해.
네, 좀 그렇죠.
아,
현실성이 떨어진다고 보시죠.
고, 고등학교 때 같은 모르겠지만,
네.
예,
그것도 좀, 나 실제 내 고등학교 때 나올 때까지 그런 걸 들어본 적이 없거든요.
네네.
예,
그 이상한 거를.
네, 네. 그것도 초등학교 때.
그건 좀 이상한데.
네. 좀 이상하죠.
예,
근데 이게 하여간 지금 이 논란이 지금 공격을 하고 방어를 하고 계속되고 있어요.
네,
계속 핑퐁처럼 계속 지금 왔다 갔다 하고는 있는데 지금까지는요. 상황이 어떻게 전개되고 있냐면 이 피해자라고 하는 이 변호사랑 이 사람들이 그러면 법정 우리를 고소하라고,
음. 음.
네.
고소하면 법정에서 모든 증거를 다 공개하겠다.
근데 그 지금 피해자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한때는 또 가해자의 그 역할도 있었더라고요.
그런 얘기가 있어요.
아니,
예, 그런 얘기가 있어요.
예.
아니, 근데 지금 공, 초등학교 때, 국민학교 때 하는 그거는 지금 공소시효가 지나가지고 그걸 가지고 한, 할 수는 없는 거 아니야.
다 끝났죠. 그렇죠.
근데 그러면은 이 기성용에 반대한 이 사람이 뭘 가지고 기성용을 기소를 하는데?
아니, 그러니까 이제 기성용이 이제 먼저 그 혐의에 대해서 물으면 명예훼손, 예, 예.
아, 그러니까 명예, 명예훼손죄를 할 때 거의 반박하겠다는 거야.
그렇죠, 그렇죠. 그때 자기가 증거를 내놓겠다고 이제 엄포를 놓은 거죠.
음,
어떤 그
증거가 나올 수 있나?
제가 보기에는 이게 증거가 나오기 매우 어려운 상황인 것 같거든요.
증거가 그렇죠.
쉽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제 아마 이제 학폭이 터지고, 근데 또 제가 이제 발견한 게 있는데, 이거는 뭐 언론에서 얘기 안 하는 부분이었고, 약간 뭔가 의혹성이 있는 사건이 있긴 있어요.
예. 네.
그래서 그거는 이제 마지막 말미에 말씀을 드리고요. 일단은 뭐 이다영으로부터 시작이 된 거죠. 사람들이 아직까지 좀 이다영 그쪽에 집착을 좀 많이 하는 부분이
음.
예.
있거든요.
아직도 난리요?
네, 얘가 이게 근데 저는 이런 생각을 해요.
그거?
약간 형평성이 있어야 된다고 보는데, 송명근 그 다음에 신경섭, 그 이제 오케이저축은행 이제 배구 선수, 거기가 사실 심각했거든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 학교 폭력의 이제 중증도가, 강도가 굉장히 심각했어요.
예.
그래갖고 그때 고환이 터져갖고 수술을 받을 정도였거든요. 그 피해자 입장에서. 그래갖고 근데 이제 이나영 여기는 제가 보기에는 왜 기자들이 여기 언론들이 계속 자극적인 뉴스만 보내냐 하면 제가 보기엔 이런 것 같아요.
음.
김연경과의 갈등, 이게 하나의 굉장히 자극적인 뉴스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더 클릭수가 높고 보고 싶어 하거든요.
그리고 그쵸.
그러니까 아마 더 터트리는.
거기에 따라서 지금 이제 보니까 추가 학폭 사례 지금 또 나왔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지금 이 쌍둥이 자매의 뭡니까?
예.
교정기를 끼고 있었는데 맞았다. 뺨을 맞아서 참 이거 정말 입에서 출혈이 나면서 괴로웠다.
아, 예, 예, 예.
그런 기사가 지금 최근에 올라왔는데 기사 제목이 선정적이죠.
네.
그러다 보니까 그걸 보는 사람들이 또 이제 분노를 하고, 내가 볼 때는 뭐 반대의 어떤 폭로가 나오기 전까지는 이 쭉 이대로 가지 않겠는가 싶습니다.
예. 예. 쭉 갈 것 같아. 예, 제가 보기에 이건 쭉 갈 것 같아요. 그러면서 김연경 좀 띄워지고, 맞죠?
예.
예, 그런 식으로 갈 것 같은데.
근데 국정원하고 검찰이 해체되는 거는 전혀 분노 안 하고 이런 거에는 막 난리를 치는구만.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쓸데없는데 지금 분노라고 하죠.
사람, 사람 죽일 때 지금 뭐
<laughs>
이거는 솔직히 말하면요, 이거는 뭐 국민들, 뭐, 뭐 대중들이 분노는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뭐 우리는 관심 없고 저끼리 당사자끼리 해결하면 되는 거야.
워낙 가십거리니까. 그렇죠. 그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근데 왜 우리가 이렇게 나서야 되는 거야?
일단은.
그러니까 저는 이게 기사를 보고 뭐 뭡니까 사실 뭐 분노를 해서 저도 페북에 올리기도 했습니다. 근데 사실 현실적인 면을 보면은 이 운동이라는 것 자체가 좀 아무래도 하다 보면은 좀 아무래도 과격해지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아무래도 운동량을 늘리고 이제 우리가 또 육고기를 많이 섭취하고 우리가 초식 동물보다 난폭한 거다.
네. 그렇죠. 많이는 안 똑같죠.
그러다 보면은 사실 우리가 십 대 시절에 이 애들끼리 모이다 보면은 다양한 사고가 터질 수는 있죠.
네.
그런데 기성용 건은 이 조금 상식 밖이라서 납득하기 정말 힘드네.
근데 예, 예,
그렇죠.
물론 사, 사람이 워낙 사악한 존재니까 무슨 일을 할지는 몰라요.
예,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초등학교도 살인하는 아도 있으니까 그런 그런 건 알 수 없는데 그런 이상한 짓을 강요했다는 게 사실일까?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음.
나중에 사실을 밝혀지면 할 말이 있겠지. 근데 나도 좀 이상한 게 만약에 저쪽에서 기성용이가 기소를 하면은 만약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무고죄가 또 성립되거든요.
예, 네, 그렇죠.
그럼 또, 또 재판 들어갈 수 있다고.
예,
그거 어떻게 감당하려고 그러지? 만약에 전혀 근거 없는 이야기 같으면.
그러니까 요, 이 사람들도 뭔가 증거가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버틴 게
어.
그렇죠, 예, 예,
아닌가라는 저는 생각은 들어요.
아니 그런데 그 당시에 핸드폰을 다 들고 다니니까 녹취록이나 무슨 찍어놓은 게 아닌 것 같으면 그걸 어떻게 일방은 당했다 그러고 난 안 했다 그러고 그걸 어떻게 제삼자가 판정을 내리지?
네.
그러니까 이거, 이게 학교 폭력 문제가요, 근본적으로, 아, 이거 잘못된 거죠.
<clears throat>
잘못된 건데, 이 사실관계를 따지는 게 매우 어려워요. 왜냐하면 이십 년 전, 십이 년 전 이런
굉장히 어렵죠. 예, 예,
그러니까 너무 너무 오래전이라 제삼자가 목격자들이 우 나타나가지고
사건들이기 때문에.
예,
예.
뭐 맞다 증언을 하면 되겠지. 근데 글쎄
예.
그러니까 직접적인 증거는 찾기가 굉장히 어렵지 않을까요?
아무래도 뭐 영상이라든지 녹, 그 당시 상황을 녹취는 안 했을 것이고,
근데 일단은 뭐 그 이 부인 한혜진
네.
어, 한혜진입니까?
탤런트잖아요. 예, 예, 그 부인이자 한혜진인데, 예, 그래서 이제 또 항간에는 사람들이 뭐라고 그러냐면 나얼이라고 이제 가수가 있어요.
어, 요- 아주 심란하겠네요, 요즘. 예. 아, 나, 그 있죠, 나, 예, 예.
근데 그 친구가 원래 한혜진이랑 연인 관계였어요.
어, 예, 예, 예.
근데 <laughs> 이제 나얼이랑 헤어지면서 이제 기성용이랑 결혼을 하게 됐는데 이 나얼의 의문의 일승이다.
예. 네.
이렇게 사람들이 또 이제 네티즌들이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어, 예.
그건, 그건 또 그건 무슨 뜻이야?
있는데 <laughs> 왜 그러냐면 나얼은 좀 이렇게 크리스천이에요. 그래서 예, 잘 좀 큰 문제가 없는 사람인 거죠.
네.
그리고 특히 저 제가 보니까 보수 성향의 사람들이 좀 좋아할 것 같아요.
네.
왜 그러냐면 나얼이 과거에 동성애자는 사탄이다 이런
네. 네.
어, 그런 발언도 했습니까?
네, 그런 발언을 했어요.
오.
약간
네.
좀 과격하게 들릴 수 있는 발언을 하기도
예. 예.
네.
했는데 그때는 큰 문제가 없었는데 이제 기성용은 이번에 이런 문제가 터졌잖아요.
네. 네. 네.
구강성교 뭐 이건 뭐 의혹이니까.
네네. 네네.
그러니까 그래서 나얼이 좀 더 뭐 잘 됐다.
아, 의문의 일승이다.
<laughs> 아, 그러니까 결혼 <laughs> 예, 그러니까 기성용이랑 이렇게 비교를 하니까 이게 사람들이 항상 비교를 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이렇게 해서 온라인에서 또 우리가 이제, 예,
자, 그러면은 지금 국민학교 때 있었던 일을 지금 와서 기성이한테 들이민 이유가 뭐예요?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저는 제가 이제 조사를 좀 해봤더니 좀 놀라운 사건이 있었어요. 어, 뭐였냐면 작년에 그 기성용의 아버지 기영옥 전 이제 광주 에프씨 단장이었습니다.
예. 예. 어, 예.
음.
네, 근데 이제 광주시에서 이제 그 광주 에프씨를 이제 감사를 하는 과정에서 기성용 아버지가 삼억 삼천만 원을 횡령한 혐의를 찾아낸 거예요.
네. 아, 예.
어떤 이유인지는 밝혀지지 않았어요. 근데 이천십팔 년부터 세 차례에 걸쳐서 돈을 인출해 갔어요. 이건 횡령이잖아요. 그래갖고 경찰이 뭐 증거 수집을 해갖고 보니까 어, 이거는 문제가 있다고 판단을 해서 검찰에다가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를 했습니다.
음.
네.
근데 웃긴 게 이월 이십이일 날 이게 결론이 났는데 무혐의 처리가 됐어요. 불기소 처리가 됐어요.
음,
증거 불충분으로.
음.
예, 예, 예.
음,
그리고 이 일 후에 이 사건이 터진 거예요.
예. 어, 어.
그럼 우리가 증거, 증거가 없어서 단정 못 짓지만 그 재판 과정에서 당한 사람이 해코지 한 거로 상상력을 발휘해야 돼.
이상하죠? 예. 뭐 그럴 수가 있고요. 이, 이 사람이 기영옥 전 광주 에프씨 단장, 축구협회에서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에요.
네.
그러니까 광주광역시, 현 광주광역시 축구협회장을 또 맡고 있고요.
음,
그럼 뭐 큰 타이틀이네.
예, 그 다음에 이제 광주 에프씨에서 이제 그 부산 아이파크로 또 넘어갔거든요. 거기는 대표이사로 넘어갔습니다.
아, 예, 예,
어마어마한 거예요, 사실은. 선수로서 유명한 사람이 절대 아니었거든요. 근데 지도자로서의 어느 정도 자기의 어떤 캐파를 좀 인정을 받았던 사람이에요.
예.
뭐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잘 모르는데. 근데 부산 아이파크로 갔는데 그 타이밍에 이 횡령 사건이 문제가 돼갖고 자진 사퇴를 하게 됩니다.
음,
그런 사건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좀 네네, 추정이죠.
그러니까 이거는 뭐, 뭐 추정이다, 그죠? 이거는 증거가 없으니까 왜 그럼 지금 와서 이십 년 더 됐겠지.
네네. 네.
그런 일 가지고 지금 다시 이, 여기 편성해가지고.
근데 이제 피의자라고 이제 했던 사람들도 광주에서 같이 축구를 했던 사람들이니까.
아, 축구 관계자들이에요, 그 사람들도.
네, 축구. 아니, 아니, 왜, 왜 그러냐면 초등학교 때 같은 축구부에 있었잖아요.
그럼, 그럼 이 사건이, 사건이 커지겠네.
일 년 후배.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이 사건이 연관이 있을 가능성이 있다고 봐요.
예.
시점이 웃기잖아요.
그, 그렇죠.
검찰에서 이십이일 날 불기소 처분으로 끝났어요.
네.
이 횡령 혐의에 대해서.
네.
그것도 증거 불충분으로. 그 다음에 이 일 후에 이 사건이 터져요.
네, 그렇죠. 예.
형사 콜롬보 같네, 지금.
<laughs>
이제, 이제 막 집에 앉아서 이제 추리하는 거예요. 이제.
어.
왜 제가 어렸을 때부터 그, 그런 거 콜롬보, 뭐 그 김전일, 아, 애거사 크리스티 이런 책들을 엄청 많이
<laughs> 예. 애거사 크리스티. 예. 예.
야, 근데 이게 그냥 때렸다는 것도 아니고, 이게 무슨 구강성, 이건 진짜 듣기 민망한 이야기인데, 이거 어느 쪽에 만약에 진실이 밝혀지면은,
봤거든요. 네. 그러니까
예.
이 거짓말한 쪽은 완전히 매장당했는데, 이거는.
하, 근데 이게 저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응?
이 사건의 실체를 밝히긴 매우 어렵다고 봐요.
어렵다.
왜 그러냐면 아무런 증거가 없으니까.
그럼 기성용한테 해꾸지하는 사람들은 결론이 안 나도 자기들은 뭔가 성취했다고 생각할 수 있겠네.
뭔가 그리고 자기들이 이 아버지나 이런 거에 비리 관련된 거 관련해서 뭔가 증거를 갖고 있을 수도 있어요.
일단 데미지를 입혔다고 생각할 수 있겠네.
지금 그것도 있고, 지금 이 피해자라고 이 주장하는 이 쭉 보니까 몇 년 전입니까 모르니까 기사에 성추행입니까 어떤 뭐 비슷한 이런 가해자의 포지션에서 일을 했더라고요.
왜냐면 또 축구 관련된 한 일을 하니까. 아, 네, 네, 맞아요.
예, 사건이 그 터진 게 있더라고요. 그걸로 징계를 받기도 하고.
네, 네, 네.
그래서 자기는 기성용에게 초등학교 시절에 이제 성폭력을 당하고 한때는 자기는 피해자였지만 한 가해자도 했기 때문에 저는 거기에 대해서 사과를 한다.
네,
하지만 정말 진정한 사과, 사과를 원한다.
네.
이런 의미로 자기는 사과만 받으면 된다. 이런 의미로 자기는 계속 주장하더라고요.
근데 웃긴 게 그럴 거면 왜 이걸 터뜨렸죠?
예.
이게 말이 안 되거든요, 사실은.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마 돈에 관련된 부분에서 뭔가 책잡힌 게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떤 그렇죠. 아무래도 뭐 일, 이, 삼, 사 기, 아무래도 좀 이게 판을 짜고 이렇게 했을 수도 있죠.
야, 그런데 기성용이 이게 지금 뭐, 만약에 기성용이 무죄라면은, 진짜 미치고 환장하겠다, 진짜.
네.
예.
그러니까. 네.
어, 이거 그냥, 그냥 폭행도 아니고, 폭행이란 사실 우리 성질을 하다 보면 좀 오버할 수도 있고, 뭐, 친구들끼리 싸울 수도 있는데, 이거는 완전히 이거는
예. 그렇죠. 예.
네.
뭐, 남한테 전달하기 좀 뭐한 이야기야.
근데 왜 기성용 아버지가, 예?
<laughs>
기영옥 씨가 이게 돈 없는 사람이 아닐 거예요.
네.
기성용 부자 아니에요?
뭐, 마에, 마에 버렸겠지, 제가 뭐.
프리미어리그에서 그리고 어마어마하게 많이 벌었을 거예요, 솔직히.
손흥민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뭐, 거기에 뛰고 그랬어.
네.
야, 기성용.
이 아버지가 왜 그러니까 삼억 삼천이라는 돈을 썼다가 이제 구단에 있는 돈을 횡령을 해갖고 썼다가 개인적으로 썼다가 나중에 다시 상환은 했습니다. 네, 나중에 상환을 했어요.
아, 예.
그래서 그게 약간 정상 참작이 된 거거든요.
네, 네.
그 시점이 하여간 애매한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이 사건과 연관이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음.
충분히.
음, 음.
네.
기성용 엄청 높이 평가했는데, 옛날에 이천 년, 이천십 년 월드컵 할 때, 그 쌍박 양용이란 말 들어봤죠?
아, 그래요?
박지성, 어?
박재성. 네.
그 다음에 쌍박이니까, 저, 저, 걔하고는 양용은 이청용하고, 그다음에 기성용 이래 되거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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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박주영.
박주영,
아, 맞아.
네.
그렇지.
네.
박주영, 맞다, 맞다.
그래서 날씨는 사실은 그 수비형 미드필더로서 간간히 공기의 활로를 모색하고 하는 이런 플레이 스타일이 기성용 이전에는 없었거든.
예.
그래서 야, 저런 놈이 한국에 드디어 국가대표 나왔구나.
예.
굉장히 놀랬다고.
그 매정이 아니고 이거 사례를 봤을 때는 거의 그죠.
어? 그냥 법적으로는 처리는 안 되지.
이건 끝나요, 이거는.
예, 그렇죠.
예, 제가 보기에는 어려울 것 같아요, 그거는.
법적으로는 처리 안 되는데 그거는 연결도 안 되는데.
예. 뭐 자기의 뭐 명예가 완전히 그냥 한순간에 그냥.
야, 근데 이거 뭐 무죄라고 한다고 그냥 덮어 넘어간다 하더라도 이게 또 기성용이라면 인터넷상 영원히 남을 거 아니에요. 또
그렇죠, 이제.
네, 네.
이게 온라인 단두대입니다.
말하, 말, 말하기 싫다, 말하기 싫어.
온라인 단두대.
이제 이다영 때문에 자꾸 여기까지 왔는데 우리 오늘로서 이제 스포츠 이게 좀 끊어야,
그렇죠.
그만할까요?
끊어야 되겠다 이제.
그만할까요?
예, 그만해야 돼.
아, 열받았네.
아니, 그리고 이제 김영옥 씨, 네,
<laughs> 예.
예, 예.
기성용 아버지도 이게 자기가 단장으로 있을 때 자신의 이제 측근들, 이런 사람들을 그냥 부정 채용을 했던 또 의혹도
예. 예, 예.
그냥 그거는 이미 그래가지고 법적 처리가 끝났네, 이 사람은.
있거든요.
그러니까 분명히 이거는 과오가 있는 사람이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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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 맞습니다. 그래갖고
예.
음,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아마 이거랑 또 연관된 사건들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건 좀 더 기다려봐야 되겠다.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이거는 중장기전이에요.
하겠지.
예.
예.
이거는 단기전으로 절대 끝나지 않습니다.
그렇죠, 이제.
그러니까 아마 법정 공방이 이어질 가능성이 충분히 있고요. 아니, 이거 또 축구계도 약간 일종의 약간 카르텔 같은 거 있지 않아요?
뭐 이야기 듣기로는 그래.
네, 맞죠.
예.
그러니까 이게 막 이 카르텔 안에서의 자기들끼리 싸움이 아닐까?
예.
근데 솔직히 말로 한국, 한국 스포츠계를 욕하기 전에 전 세계 다 그냥 모아올래 되게 그런 거 다 있다고.
그렇겠죠.
피-, 피파도 썩지 않았어요?
뭐 피파도 마찬가지고.
네, 네.
아,
협회라고 하면 문제가
우리나라 무슨 그 체육협회가 완전 복마전이에요.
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대사님은 또 필드에서 직접 보셨지 않습니까?
아,
돌아가는 거.
그러니까 뭐, 뭐 우리는 그 일부러 나 외면하려 했지.
예, 그렇죠.
축구를 워낙 사랑하니까
<laughs>
네,
축구만 즐기자로 생각했지.
예.
네, 네.
축구 행정 들어가면 머리가 아파서 연대 고대 나눠먹게 하고 말지.
예. 예.
그러면 이제 고대가 딱 하고 이제 실수하잖아.
<clears throat>
그럼 연대 해설자가 아 저러면 안 되죠 해석을 하거든.
예. <laughs>
딱 보면은 학교 출신이 달라요.
예.
그런 게 있어.
그래도 제가 보기에는 일명 기레기들의 공격 대상이 되진 않을 것 같아요. 기성용은. 왜 그러냐면 에스엔에스를 많이 안 해요.
여성용. 아 지난번에 이제 공개했어.
기본적으로. 네, 네.
공개 선언해서 자기 이제 그런 거 안 한다고.
네, 네, 맞아요. 옛날에 엄청 오래전에 자기 에스엔에스가 문제가 된 적이 있었습니다.
오래됐어. 근데 이 친구가 그간에 무슨 행실 안 좋다든지 그렇게
아.
크게 문제는 없었어요.
특별히 이게 무슨 소문난 거 없었죠.
크게 문제는 없었어요.
예.
비교적 매는 깨끗한 사람으로 들었는데
네, 그리고 뭐 배우자의 한혜진 씨도 굉장히 독실한 크리스찬이고,
예.
특별히 또 그래 되면 굉장히 이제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니까 조심할 거 아니야, 자기 행동 그지.
그렇죠.
네. 이다영이 이게 문제가 계속 이제 언론에 계속 기레기들한테 이제 털리는 이유가 자기 에스엔에스 때문에 그렇거든요.
예. 그, 그런 거 뭐하냐.
그리고 뭐 이제 여기 우리 댓글에도 또 어떤 분이 써놓은 거 팩트 체크라고 써놨잖아요.
아이고.
제가 확인해봤는데 뭐 이다영이 이제 그 사과문을 올리고 나서 김연경을 unfollow를 했다.
예, 예, 예.
네, 네.
인스타그램 unfollow를 했다고 했는데 그건 사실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 후에, 그러니까 사과문 올리고 난 후에 김연경이 팔로우 돼 있는지를 사람이 네티즌 한 명이 찾아본 거예요. 그러니까 그 시점에 unfollow 돼 있었던 거지 사과문을 올리고 unfollow 한 건 아닙니다. 지금 제가 좀 찾아보니까 그 전에 언팔을 했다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근데 나 댓글도 보니까 너무 터무니없이 막 이렇게 팩트도 모르고 비판하는 사람도 있는데 이제 방송에 대해서 자기 나름대로 이제 우리 하는데 비판을 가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네. 네. 네.
근데 뭐 적당히 acceptable한 수준이야.
예, 예.
근데 그것도 우리를 쉴드 치려고 또 열성 당원이나 <laughs> 의원들이 너무 또 그 사람을 막 공박을
<laughs> 예,
그러니까 예.
해가지고 왜 그럴, 그럴 필요까지는 없겠니까.
집단 다구리. 예. <laughs> 예, 예.
어느 정도, 어느 정도 합리적인 비판.
예.
그러니까 인터는 안 맞지만 나름대로 자기 생각을 전한 거는 그건 또 우리가 받아줄 수 있지.
그러니까 저는 이제 뭐 아무래도 요즘 이제 코로나 시즌이고 심심하고 스트레스 쌓인 사람들이 많다 보니 그 뭐 댓글에서 이렇게 보면은 갑론을박 싸우는데 사실 저는 성격이 댓글을 안 달거든요.
뭐 점점 그러게 됐어.
예.
그냥 한번 싹 보고 지나가서. 그러니까 관심을 가지고 분노해야 될 포인트에 하지.
그렇죠.
어떻게 보면은 근데 그런 사람들을 예를 들어서 무슨 팔로 했냐, 팔로 했냐 그런 걸 조사하러 다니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또 연예 기자들이 기사를 쓰는 거고, 기사를 쓰는 거고, 물론 기자들한테는 그런 게 좋은 먹잇감이 되는 거죠.
아니 근데 <laughs> 아니 진짜 완전 하이에나처럼 먹어버렸죠 그거를.
그런 사람들 때문에. 네, 그 결론적으로 관심이 있기 때문에 어떤 연예, 예체능 연예인들의 어떤 그, 예, 예,
야, 근데 우리가 처음 방송 시작할 때 이 배구 선수 이거, 이거 가지고 국민이 분노할 필요가 없지 않냐 이랬는데 우리가 벌써 이 네 번째 방송하고 있거든.
예,
그러니까 더 이상 하면 우리도 이상한 놈이 되니까 막 이 정도에서 끝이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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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알겠습니다.
어, 어
이거
예,
머리가 아파서.
기성용 하여간 이 사건은 하여간 좀 중장기적으로 보고요.
예.
제가 또 뭐 다음번에 또 다른 뭐 하여간 근거들이 나오면 그때 가서 뭐 또 한번 언급은 해드리겠습니다.
예,
예.
아이고.
그 정도로 정리를 하는 게
예.
오케이, 오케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방송을 마치고요. 다음 방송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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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도 안 되는 세상이지만 세상 누구도 그 누구도 관심 없지만 저 세상 어디에 독보적인 텐션 영혼들의 현 세상 관심 받는 토크쇼.